예! 바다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 가고 있냐면요, 예전에도 핫하고 지금도 핫한 양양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와, 완전 드라이브하기 딱 좋은 날씨예요 진짜. 실로암 메밀국수라는 곳을 가는데요. 또 맛있는 메밀국수랑 또 맛있는 돼지고기 수육 맛있는 거 먹으러 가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달려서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양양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실로암 메밀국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 같이 가보실게요. 자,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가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대기도 있나 봐요. 워낙 맛집이라서. 그래서 여기 이렇게 tabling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시면, 아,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이에요. 이렇게 테이블도 있는 데도 있고, 반대편에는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좌식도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깔끔한 좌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단체분들 오셔서 드시기도 좋고 괜찮은데요? 좌석 진짜 많아요. 완전 넓죠? 슝. 오, 여기 메뉴가 되게 간단하게 있거든요. 동치미 메밀국수랑 비빔 메밀국수. 근데 동치미 메밀국수가 물 타지 않은 백 퍼센트 발효 동치미래요. 그리고 여기 삶은 돼지고기 보쌈인데 가마솥고기라고 적혀있거든요. 요것도 메밀국수랑 요거랑 같이 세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시켜볼 거고요. 저희 동치미 메밀국수랑요, 비빔 메밀국수랑 그리고 삶은 돼지고기 보쌈 이렇게 주문하겠습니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네. 고기 하나, 동치미 하나, 비빔 하나요.
네, 이렇게 따뜻한 국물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네.
이걸로 일단 속을 싹 잠재운 다음에 국수랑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죠. 여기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뜨끈하다. 피디님도 한잔 하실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따라 드릴게요.
절 챙겨주는 건
저밖에 없죠? 와, 너무 맛있겠다. 고기 방금 막 따끈따끈하게 삶은 맛있는 고기. 고기 완전 맛있겠다. 오, 완전 따끈따끈해. 이거 봐봐요. 음, 맛있겠다.
이거는 비빔이시고, 요 양파 들어있는 게 비빔이고요.
네. 네, 양파 들어있는 게 비빔.
이게 동치미고, 요거는 그릇에 반 정도 넣어서 드시면 되세요.
동치미. 두, 네. 아, 여기 동치미에다가요?
예, 동치미요.
와.
요거는 드셔보시고 취향에 맞게 넣어 드시는 게 나으세요.
와, 맛있겠죠? 오, 대박. 이것도 완전 맛있어 보이죠? 보쌈에 싸먹으면 죽이겠죠? 예. 아, 빨리 먹어봅시다. 아, 일단 고기 먼저 빨리 야들야들한 이 고기의 식감 먼저 느끼고 싶거든요. 이거 막 뜨끈뜨끈 김 나는 거 봐.
오.
그냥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대박. 진심 그냥 사르르 녹아버려요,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고기 왜 이리 맛있어요? 고기 진짜 맛있어. 여기 있는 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음, 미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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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음. 이 동치미 국물도 완전 시원하게 얼음 동동. 완전 맛있어 보여요. 감사합니다. 이건 한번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싹.
아, 안 돼.
에.
나는.
이걸로 비비는 거예요? 오. 아, 뭐 차가운 건데 <laughs> 왜 입을 물었지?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습관, 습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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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아, 이 고기가 진짜 너무 맛있어. 고기랑 이거 진짜 꼭 같이 드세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무슨 김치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겉절이 속에 들어가는 약간 그런 건가? 같이 한 입에 먹어버리는 거야. 좋은 생각이죠. 먹을 수 있을까? 음! 음! 진짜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서 계속 손이 가요. 음, 진짜 맛있다. 비빔 메밀국수. 면이 금세 잘 풀어지거든요. 이거 봐봐요. 좀 시간이 지났는데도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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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맛있다. 간이 좀 더 있어요. 이것보다는 양념 맛이 더 잘 나고 어느 게 더 맛있냐면, 근데 저는 이것도 괜찮았어요. 좀 슴슴하게 먹는 것도 좋아해서 나름 이것도 좋았어요. 고기를 또 같이 먹어줘야지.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열무김치인가? 여기도 있네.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음, 나는 할 수 있어. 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진짜 고기 봐봐요. 고기 제가 다 먹었어요. 진짜 고기가 진짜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고 또 가족분들이랑 오시기에도 좋고 양양에 놀러 왔을 때 진짜 꼭 한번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양양에 오신다면은 강원도 양양 속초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양양 쪽 놀러 오시면 실로암 메밀국수 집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원픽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기본 메밀 막국수입니다. 예! 저는 비빔도 좋아하긴 하지만 요게 저는 제 입맛엔 더 맛있었어요. 요게 진짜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